아니, 얘네가 주축이야.
이제 되게 예뻐졌다.
눈 부어있던 게 되게 가라앉았지?
응.
예뻐. 귀여워, 그리고. 김 줄까, 김?
괜찮아, 맛있는데? 다른 애들이 한 명도 없어.
응.
이거 애들이지? 어, 이거 주찬이. 누구 거야? 어, 누구 거야? 어, 그래서 노래 불러. <laughs> 노래 불러.
어, 재밌어. 역시 단순 노동.
안녕. 왜, 안녕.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좀 일 도. 아우, 추워.
아.
어, 온다. 감사하게 살아야 돼. 그지 않냐?
음. 아, 세상.
졌어?
응, 시간대를 잘 해놨어.
아, 진짜? 다행이네.
뭐 저장 같은 거 없나?
약 먹어야 되니까 다 먹어봐.
어, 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켜놔.
그냥 이제 얘기를 했어요.
아, 추워.
내가 한 그때 이월 달 같은 그랬는데 그냥 이혼하자고 말을 꺼내고 이제 나갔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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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근데 그 와중에도 뭐라 그랬지? 그냥
이거 돌 줄까, 돌?
어,
저는 만약에 이렇게
어?
돌, 돌, 돌.
돼 있는 거를 좋아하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아.
또 오한이 옷이나 보군.
땐 불안할 때도 있고 걱정될 때도 있고 두려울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고.
으이, 과일을 엄청 사다 줬어. 고마워. 이리 와. 갖고 와. 싫어. 싫어. 갖고 와. 나. 왜 안 가져오는 걸까? 야! 유리야, 선생님. 치마요. 치킨 데리야끼, 햄 데리야끼.
소율이는?
날치알.
그래, 대치야.
날치알이죠? 너무 비싸다. 하지만 떡볶이.
이렇게?
응. 너.
오이!
어?
<laughs>
<laughs> 그렇게가 아니었는데.
어떻게 해, 그러면?
응. 난 여기 수제비 좋아.
나, 난 이제 좀 먹자.
수제비.
음, 이거 그때 치즈 우리 안 먹었었는데.
그때 안 먹었어.
어.
까먹어가지고.
이거 더 잘랄 수 있어, 이렇게.
응.
원래 이렇게 좀 단단한 치즈야. 치즈는 내 스타일이 아니다.
그래?
난 내 스타일. 우, 치즈.
음, 아, 약간 느끼해서 그래?
음.
음, 좀 짜고 느끼하네.
음.
박수야, 거기 내 자리 아니야?
이렇게 들어있는데, 음, 좋아요. 이거 추천. 물 없이 복용하세요. 빨래 더미가 엄청 많이 있어서 이거를 개겠어요. 이거 장난 아니거든요. 아, 마땅히 볼 것도 없고, 근데 다른 거를 할 힘은 없고, 그래가지고 빨래를 좀 개고 그러겠습니다. 원래 건조기 쓰면 이렇게 다 뽑아 쓰는 거잖아요. 그죠? 음, 좋아 좋아. 향이 좋아. 수아가 이거는 소율이 진로 예약하기. 짜잔. 통모짜떡구이. 미안합니다.
으쌰.
계란 후라이인 줄. 봐봐, 여기 보자. <laughs> 이렇게 덮으려고? 이렇게, 어이? 어이?
응?
에이, 어떡해. 그지, 유리야?
이건 아니잖아.
<laughs> 구멍 다 뚫렸어, 여기. 통모자 아니고 늘어진 모자. 과자도 없어?
과자가 없네.
과자 기다렸는데.
과자인 줄 알았네.
예.
이렇게. 우와, 뭐야? 이거는 누구 거지? 음.
이번에는 안 터졌어?
음.
Don't tell me that you need some. Don't tell me that you need that you someone, someone that you love. When you see that you can open up to me, well, I guess we'll have to see. When morning comes, I know you're the one.
조용히 좀 해줘. 김이 샜어. 음. 스리라차 마요, 선크림, 띠야, 시루.
이만. 소금 이만큼 좀 갖고 와봐.
<clears throat> 왜?
짠맛이 안 되는. 안 나.
<laughs> 왜 헛뿌려 주려고?
우와!
아이 정말 뭐 하는 거니?
이거 어때?
응?
고기?
고기 먹어.
안 매워?
아니, 쓰러뜨렸으면 세워놔야 될 거 아니야.
하나도 안 매워.
그러니까 아빠 쓰러뜨렸으면 쓰러, 쓰러뜨렸으면 세워야 될 거 아니야.
자네가 쓰러트렸니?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쓰러뜨린 사람 따로 있고 세운 사람 따로 있어? 쓰러졌으면 더 세워야지.
아빠가 쓰러뜨리니까 세우는 거야. <laughs>
먹다 나 골라.
음, 음, 음.
어떻게 먹어?
아!
<laughs> 뭐야, 한 대 맞았나 봐.
괴롭히지 마.
맞았어? 미안해. 맞추려고 한 건 아닌데. 이제 안 와? 이제 안 와?
You know I'm always right, and that's why I left. I know you talk too much, and that you love yourself more than I ever could. I'm not accustomed to a broken heart in two. I can't get over you, 'cause you just turn me on. It's in the way you shake it, girl, when you put me on. It's time to get to naked with you. It's something about the way you move. Just thinking about what I do to you. It's something about the way you move.
아, 좋겠다. 나도 먹고 싶다. 음. 밤에 너무 약간 답답하고 숨이 안 쉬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새벽에 급하게 이거를 샀거든요. 산소 포화도 측정기. 이걸 어떻게 쓰는 거냐면 쿠팡에서 그냥 새벽 배송 되는 걸로 샀어요. 여러 개가 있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손가락을 여기 사이에다가 음, 이렇게 나오는데 산소 포화도는 구십오에서 구십구 사이가 정상 범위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하나 있으니까 근데 심리적으로 되게 그냥 안정감이 좀 생겨요. 좀 답답하다 싶으면은 이렇게 한번 측정해보고 그냥 하나쯤 그냥 구비해 두기에 가격은 만 원에서 이만 원 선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제품마다 차이가 있더라고요.
시루 엉덩이 치워야지.
음, 맛있겠다.
적으로 엘리베이터 내려서 쭈삣쭈삣 하고 계단으로 갔다 뭐 화장실 왔다 하다가 병원 입구 문을.
너무 맛있어. 음. 자정이면 끝나요. 음, 빨리 먹어. 시루. 산책? 산책? 시루 산책?
Don't say it's not a-okay when you're not here and the seasons change.
산책 가자, 시루. 내려와. 내려와. 이야.
Told me I'm too late right here, but it's after dark, thirty-two degrees in a parking lot.
신났어, 엄청. 잠깐만.
But I can feel it getting warmer. With God as my witness and you as my weakness, I'm drowned. In the springtime sounds,
근데 이거 일주일도 원래 준 거 아니야? 원래 이 주 아니었어, 격리?
이주
get back home from school, sing springtime.
난 못해.
Do I
또 안 걸리게 잘해야지. 완전 만개했네.
와, 너무 예쁘다.
sing springtime?
유리랑도 꽃놀이 가야겠는데.
I can see the flowers bloom, which means you're coming home real soon.
역시 탄천인가?
But I can't help singing out of tune.
<gasps> 어, 너무 예뻐.
But I'm living without you.